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건강과 미용에 좋은 헤이즐넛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헤이즐넛은 고소한 맛과 바삭한 식감으로 인기가 많은 견과류이지만 그 외에도 다양한 건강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헤이즐넛의 효능과 섭취 시 주의사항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헤이즐넛의 효능. 심혈관 건강 개선. 헤이즐넛에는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여 심혈관 건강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불포화 지방산은 나쁜 콜레스테롤을 감소시키고 좋은 콜레스테롤을 증가시켜 혈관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혈당 조절. 헤이즐넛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식이섬유는 혈당 상승 속도를 완만하게 하여 당뇨병 예방 및 관리에 효과적입니다. 피부 건강. 헤이즐넛에는 비타민 E가 풍부하여 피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 E는 항산화 성분으로 피부 노화를 방지하고 탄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뇌 건강. 헤이즐넛에는 비타민 B6와 티아민이 풍부하여 뇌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 B6와 티아민은 뇌 기능을 향상시키고 기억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면역력 강화. 헤이즐넛에는 비타민 C와 E가 풍부하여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 C와 E는 항산화 성분으로 체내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소화촉진. 헤이즐넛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소화 촉진에 도움을 줍니다. 식이섬유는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하여 변비를 예방하고 소화 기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피로해소. 헤이즐넛에는 비타민 B1과 B2가 풍부하여 피로 해소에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 B1과 B2는 에너지 대사를 촉진하고 피로 물질을 분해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헤이즐넛 섭취 시 주의사항. 헤이즐넛은 칼로리가 높기 때문에 과다 섭취 시 체중 증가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헤이즐넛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은 섭취를 피해야 합니다. 소화 기능이 약한 사람은 헤이즐넛을 잘게 다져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헤이즐넛의 효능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건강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